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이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hlb가 오늘은 큰 변동성 없이 보합권으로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 장 열린 지 얼마 안 된 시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hlb 관련해서 저번 주에 어떠한 뉴스가 나왔는지 먼저 볼 건데, 자, 요러한 내용이 좀 나와줬죠. hlb 간암 신약 마지막 관문 CMC 내년 삼월 이십일 전 통과 기대를 한다. 뭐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와줬는데, 제가 저번 주에 영상을 찍어드릴 때 이 뉴스를 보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 이 뉴스 때문에 또 CMC 관련해 가지고 뭐 통과가 됐다, 실패가 됐다, 별의별 내용이 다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실제로 별의별 소리가 다 나왔더라고요. A, 어, 에이치엘비라고 유튜브에 검색을 하면 별의별 소리가 다 나왔어요. 항서 통과 뭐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줬고, 뭐 별의별 소리가 다 나와줬는데, 지금 당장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 흔들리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어, 이전에 이 뉴스가 나와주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한번 드렸어요. 어떠한 부분이냐, 어, 일단은 내용을 봤었을 때 hlb 그룹 일단 박스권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고, 추가적으로 자, 씨엠씨에 대한 통보가 음, 이번 달 십이월 달에 나와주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 추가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타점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 부분은 칠만 원 부분, 그죠? 칠만 원 초반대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십이월 달에 나와주지 않고 일월에서 이제 이월쯤에 나와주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추가적으로 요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추가적으로 하방으로 꽂혀, 꽂힐 수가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셨고 내용이 좋다 하시는 분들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어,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입니다. 이제 연말인데 어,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정말 잘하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도 hlb 영상 바로 한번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일단 일 차적으로 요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죠. 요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요 부분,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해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비엠에스, 옵디보 여보이, 간암 일 차 오에스 개선, 사망 위험성 이제 이십일 퍼센트를 감소를 시켰다. 그리고 아스코에서 내용을 보게 되면 진행성 간세포암, 삼상서 표준치료 렌비마, 넥사바 대비 오에스 이십삼 점 칠 개월, 전체 반응률 삼십육 퍼센트, 간암서 가장 높은 반응률을 보였다. 자, 이러한 부분이 나와줬거든요. 지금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어요. 그죠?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는데 제가 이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죠? 옵디보 여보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이제 승인 신청이 들어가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과 같은 경우에는 사월 달에 나오죠.
그죠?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 언제 나오죠? 삼월 달에 나옵니다. 그죠? 삼월 달에 나오는데 지금나 그런 게 있어요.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어, 결과, 이 검사 결과 자체가 너무나도 좋으면 어, 사월이 아닌 삼월이 아닌 앞당겨서 결과를 이제 오픈하는 경우가 있다. 이것 때문에 어, 에이치엘비보다 옵디보 여보이가 빠르게 결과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 에이치엘비가 FDA 승인 관련해서 문제가 될 수가 있다. 자, 요 부분이 이제 이전부터 계속 언급이 됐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전에 나와준 뉴스를 보시게 되시면 자, 이러한 뉴스가 실제로 나와줘요. 사망 위험 이십일 퍼센트. 지금 당장 얘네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뭐죠? 간암이에요. 간암. 옵디보 여보이도 간암이고요. 에이치엘비도 간암입니다. 리보세라닙 칼렐리주맙이 간암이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약물 치료를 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평상시에 감기라든지, 그죠? 어떠한 병에 걸렸을 때, 병에 걸렸을 때 먹는 게 뭐죠? 항상 약을 먹습니다. 약을 먹는데 여기서 항상 약을 많이 복용을 하게 된다고 하면 간에 무리가 와요. 그래서 이 간암 같은 경우에 사망 위험률이 제일 높아요. 그리고 사망 환자도 제일 높은 게 간암입니다. 간암. 그래서 사망 위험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제가 옵디보 여보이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한번 좀 보시게 되시면 이십일 퍼센트를 줄였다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수치가 그렇게 큰 수치가 아니에요. 그냥 이십일 퍼센트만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엄청나게 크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큰 수치가 아닙니다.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에이치엘비 관련해 가지고 내용을 좀 보게 됐, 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리보세라닙 병용요법 사망 위험성 현저히 감소시켰다. 자, 이러한 부분이 나와줬거든요. 자, 그래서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어떠한 내용을 좀 볼 수가 있냐면, 자, 요 내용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리보세라닙 칼렐리주맙 병용요법과, 그죠? 이거는 영 점 오칠 퍼센트, 그리고 아바스틴, 그리고 어, 티센트릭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이 퍼센트, 그리고 병용요법은 각각 위험성을 보며 영 점 육육을 보인 넥사바, 소라페닙 대비 환자의 위험성이 가장 낮게 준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러한 내용이 나와줬죠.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메모장으로 정리를 한번 좀 해드릴게요. 어, 지금 당장 여기 내용이 나와 있는 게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죠? 이게 퍼센테이지입니다. 퍼센테이지인데, 자, 일단 리보, 리보 칼렐리주맙, 칼렐리주맙이 영 점 오칠이죠. 영 점 오칠 퍼센트. 그리고 자, 아바스틴이죠. 여기 보이면 아바스틴, 아바스틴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아바스틴 플러스 이제 티센트릭이죠. 얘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이 퍼센트. 그죠? 그리고 마지막 넥사바, 얘네죠. 얘네, 얘네 이제 소라 뭐예요? 소라페닙. 얘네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입니까? 영 점 육육 퍼센트예요. 그죠? 영 점 육육 퍼센트. 자, 그러면 뉴스에서 이십일 퍼센트 정도에 대한 사망 위험성을 줄인 옵디보 여보이는요? 몇 프로일까요?
영 점 칠구 퍼센트입니다. 영 점 칠구 퍼센트. 제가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중에 하나예요. 지금 당장 여기서 딱 내용을 수치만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얘네들이 꼴등이에요. 얘네들이 꼴등이고 리보칼렐리주맙이 뭐예요? 영 점 오칠 퍼센트로 일 등이라는 거예요. 제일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추가적으로 내용을 봤었을 때 지금 당장 시장에서 경쟁력이 제일 좋은 약품이 어디다? 넥사바, 이 소라페닙이에요. 소라페닙. 얘네들이 제일 지금 당장 경쟁력이 제일 강하고요. 얘네들이 점유율이 제일 높습니다. 근데 영 점 육육 퍼센트보다 높은 영 점 오칠 퍼센트예요. 영 점 오칠 퍼센트. 굉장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당연히 엠오에스 같은 경우에는 옵디보 여보이가 좀 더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응? 사실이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요 부분에 대해서 요 부분에 대해서 제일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는 리보칼렐리주맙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보여드리고 있는 거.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옵디보 여보이는 몇 프로 줄였다고 그랬죠? 이십일 퍼센트를 줄여서 지금 영 점 칠구 퍼센트가 된 거예요. 그죠? 근데 리보칼렐리주맙은요, 퍼센테이지로만 따지면 몇 프로를 줄인 거죠? 얘네들은 사십삼 퍼센트를 줄였습니다. 여기서 잠시만요. 얘네들은 사십삼 퍼센트를 줄인 거예요. 그리고 밑에 있는 애들, 얘네들은요, 삼십팔 퍼센트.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죠? 삼십사 퍼센트를 줄인 거예요. 삼십사 퍼센트. 얘네들 현저히 굉장히 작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 근데 뉴스에서는 어떻게 나와주고 있다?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해가 이게 마, 이, 자, 이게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지금 찌라시가 계속해서 돌고 있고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내용이 너무나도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수치로만 보고 있었을 때 굉장히 이러한 좋은 수치가 나와주고 있고, 실제로 에프디에이 측에서 어, 수치를 봤었을 때 제, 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영 점 팔이에요. 그러니까 기준이, 기준, 이건 기준입니다. 어, 사망 위험성 기준이에요. 에프디에이가 영 점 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영 점 팔보다 낮은 수치를 가지고 있는 옵디보 여보이 영 점 칠구로 낮은 수치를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신청이 가능한 거예요. 가능한 건데 여기서 이엠에이는요? 이엠에이는요 영 점 육을 판단을 하고 있어요. 영 점 육. 영 점 육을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옵디보 여보이가 옵디보 여보이 지금 어떤 얘기가 나와주고 있냐면 유럽 이엠에이, 이엠에이에 이제 신청을 추가로 할 거다. 할 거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추가 못해요. 얘네들. 얘네들 이제 여기서 신청조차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왜 신청을 못하죠? 이엠에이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이에요. 영 점 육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 근데 얘네들 영 점 칠구잖아요. 신청할 수 있는 조건 자체 안 돼요. 지금 당장. 근데 우리는 우리의 리보살, 리보세라닙 칼렐리주맙은요, 신청할 수 있는 수치까지 만들어 놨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어마무시하다라는 거죠. 어마무시하다라는 거. 이 부분, 만약에 이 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얘들이 지그나 리보세라닙 칼렐리주맙이 승인만 난다고 가정했었을 때 전 세계를 씹어 먹을 수 있는 기술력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주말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조회수가 좀 잘 나왔어요. 조회수가 좀 잘 나왔는데 제가 한 가지만 좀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당장 씨엠씨에 대한 내용이 좀 남아있죠. 씨엠씨에 대한 내용이 좀 남아있는데 이거는 끄고, 어, 씨엠씨 관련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게 어떤 부분이었냐면, 자, 미라클 경제 채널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어떠한 부분을 말씀드렸냐면, 자, 요 부분이죠. 항서 씨엠씨 데이터 제출, FDA 승인 마지막 단계에 돌입했다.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요게 있어요. 지금 당장 지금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항서제약의 씨엠씨 관련해가지고 일사 내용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에 나와줬었던 요 부분이 있어서, 자, facility 사팔삼을 수령을 하고 나서 이게 오염 테스트, 추가 오염 테스트랑 이러한 생산 capa에 대해서 문제가 됐기 때문에 씨알엘이 나와준 거거든요. 여기서 내용이 나와준 게 뭐였죠? 내용이 나와준 게 사팔삼, 그죠? 사팔삼이 좀 나와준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좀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이 capa에 대한 내용, 그리고 사팔삼에 대한 내용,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이 됐었던 부분인데, 자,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어떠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죠? 씨엠씨 일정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달에 나오는 거, 이게 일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저는 이제 십이월 달에 나와줄 가능성은 한 칠십 퍼센트, 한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부분이냐면, 이거는 이제 중국 항서 쪽에서 직접 얘기를 하고, 어, 나와준 데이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정리해 놓은 거고, 자, 씨엠씨 관련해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자, 시장 및 예방 조치로서 사팔삼에 대한 response 시 필수로 첨부를 해야 되는 문서입니다. 문서를 제출을 했는데 에프디에이를 설명하는 식약처 자료를 보면 response는 이 회에 걸쳐 진행이 된다. 사팔삼 수령 후 십오 일 이내 일 차 response를 진행을 하고 일정 기한 동안 이 차 response를 진행을 한다. 삼 회에 걸쳐 진행을 하는데 이 문서를 제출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항서 쪽에서 이 문서를 제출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제출했다라는 내용이 지금 나와줬고, 이 문서를 제출한 사람은 휴 슈지안 박사입니다. 휴 슈지안 박사. 지금 딱 내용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어떠한 부분이냐. 자, 오월 십칠일 날 일단 씨알엘이 나와줬어요. 씨알엘이 나와줬고 오월 달에 휴 슈지안 박사가 영업, 영입을 했습니다. 영입을 해서 이제 항서제약 부사장으로 들어왔어요. 부사장으로 들어왔는데 이분은 FDA 수석 심사관 출신입니다. 씨엠씨 수석 심사관 출신이에요. 그래서 씨엠씨 중에서도 제일 머리, 그러니까 제일 꼭대기에 있는, 응? 제일 꼭대기에 있는 분을 이제 부사장으로 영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월 달에 보완 서류를 제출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줬는데 이 보완 서류 칠월 달에 제출했잖아요. 칠월 달에 제출을 했는데, 자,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보완해서, 보완해서 내겠다. 막 이러한 부분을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 얘기를 했고 대략적으로 내용을 봤었을 때는 완벽하다.
그래서 에프디에이에 대해서 조속히 이제 재심사를 신청을 해라 라는 내용이 나와서 재심사가 재신청이 진행이 됐고, 재신청이 진행되면서 비모에 대한 내용은 통과가 됐고, 추가적으로 씨엠씨가 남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제출이 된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제출이 돼서 이제는 뭐가 남았다? 응? 씨엠씨에 대한 실사, 긍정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거, 이 부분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만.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리는 부분, 어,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뭐 hlb 관련해 가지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내용은요, 뭐 이러한 내용밖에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에 에이치엘비라고 검색을 했었을 때 지금 아냐 뭐 딱히 중요한 건 없어요. 중요한 건 없고, 결국 여기 보게 되면은 hlb 제약에 대한 내용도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음 뭐 알테라 엔케이나 뭐 다른 내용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좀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나오고 있긴 하는데, hlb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부분이냐면 결론적으로 좀 많은 신약을 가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는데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어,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간암에 대해서 리보세라닙 칼렐리주맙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열세 개에서 열네 개 정도에 대한 암종 임상 결과가 추가적으로 나와요. 여기서 대표적으로 봤었을 때 선낭암이나 선낭암 그리고 위암, 대장암 뭐 이러한 부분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 간암에 대해서 어느 정도 승인이 나와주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추가적으로 선낭암이나 위암 이 차, 삼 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에프디에이에 들어갈 수 있는 자 그러한 어, 상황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여기 나와 있는데 지금 간암 일 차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간암 일 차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추가적으로 이상 완료가 된 선낭암과 추가적으로 어, 임상 삼 상이 완료가 된 위암 삼 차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이상 위, 이제 임상 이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자, 위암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내용이 나와져 있고요. 그래서 선낭암 같은 경우에 내용을 보면 이상이 진행이 되어 있고 이상 이후에 엔디에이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위암 삼 차도 동일합니다. 긍정적인 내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죠? 그래서 바로 엔디에이 가능하다. 에프디에이에 바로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위쪽에 엔디에이라고 적혀 있죠. 엔디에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엔디에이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엔디에이는 이제 신약, 어, 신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달라지는 게 하나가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 만약 간암 일 차잖아요. 근데 이거는 칼렐리주맙 병용이죠. 근데 리보 플러스 칼렐리주맙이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간암 일 차가 승인이 나오게 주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엔디에이가 아니에요. 이제 엔디에이가 아니고 에이엔디에이로 바뀝니다. 에이엔디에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뭐예요? 자, 심사가 간소화가 됩니다.
간소화가 돼요. 왜? 한번 승인을 받았었던 약물이기 때문에 간소화가 돼요. 간소화가. 그래서 간암 일 차가 통과하게 된다고 하면 대형 이벤트가 선낭암, 위암까지 이어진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고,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하고, 지금 간암 일 차만 통과하게 된다고 하면 현재 주가는 얼마다? 칠만 원이자, 그죠? 칠만 원이지만 얘네들 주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가도 안 이상해요. 진짜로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가도 안 이상하다. 근데 요 부분은 결론적으로 뭐 전부 다 승인이 나와줘야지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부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짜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브리핑도 꾸준하게 드리면서 대응 전략까지 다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대략적으로 잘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보고 이전 영상부터 진짜 계속해서 지켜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좀 잘 맞췄는지 이 부분에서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도 이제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너무나 좋으실 것 같고, 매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자료 그리고 긍정적인 자료를 어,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 요 부분 관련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 있죠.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넣어놨어요. 넣어놨으니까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러한 팝업창이 나옵니다. 현재 백육십 명 입장에 계시고 파란색깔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게끔 연동이 돼요. 연동이 되니까 이렇게 입장을 하시고, 자, 입장 요청 저한테 이렇게 남겨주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 요청 이렇게 남겨주실 수가 있고, 입장 요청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채널에 추가를 해드리면서 승인을 한 분 한 분 좀 해드리고 있어요. 한 분 한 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 요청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영상 하단 이렇게 이제 영상 하단에도 전부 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전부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로 입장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이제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셨다라고 생각을 하겠으니까 어, 텔레그램 방 무료로 입장을 해서 브리핑 꾸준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제이씨 현 시스템으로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 정도에 대해서 시원하게 수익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십이월 첫날인 만큼 굉장히 시원하게 수익을 내드렸고, 자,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호로 어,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어, 매일같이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자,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이씨 현 시스템 관련해서 오늘도 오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렸고, 매우 타점 육천 원에 매도해라 라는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요즘 시장 자체가 굉장히 불안한 시장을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래대금까지도 굉장히 낮게, 어, 책정이 되고 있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수급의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고, 어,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반대 매매, 신용잔고가 계속해서 줄어드는 이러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어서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 자, 이렇게 수급에 대한 쏠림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을 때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러한 시초가 단타에 대해서 전략을 잡고, 어, 빠른 매매를 진행하는 게 오히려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자, 기회의 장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러한 부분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매일, 음, 매일 아침 여러분들에게 강세가 되는 이러한 시장 주도주에 대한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브리핑을 좀 제공을 해드렸고요. 제이씨 현 시스템, 어, 머스크에 대한 한마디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이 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종목, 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것뿐만이 아니고 재건, 가상화폐, 드론, 뭐 생리대 등등 엔터, 자율주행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슈가 될 수 있는 이러한 뉴스에 대해서 정리해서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저희 이 미라클 경제 채널입니다. 어, 미라클 경제 채널, 어, 보시게 되시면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가 이제 지정이 되어 있어요. 여기 미라클 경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저 이 교수가 개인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어, 유튜브 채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꾸준하게 엔캠, 에이치엘비, 뭐 금양, 뭐 에코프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을 제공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어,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전부 다 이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숫자 일 번, 음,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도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클릭을 하시고 난 뒤에 자, 이러한 팝업창이 나와줍니다. 자, 이러한 팝업창이 나와주고 현재 백육십일 명 입장이 계신데, 자, 조인 채널을 클릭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 연결이 되게 됩니다. 연결이 되게 되고 입장 요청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문자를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여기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오이사팔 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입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텔레그램 방, 어, 텔레그램 방도 이제 입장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에게 승인을 조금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초가 단타 종목 매일같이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으로 숫자 일 번 플러스 텔레그램 방 입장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월, 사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오백 퍼센트, 이 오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 종목 관련해서 왜 오백 퍼센트나 상승할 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웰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어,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웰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이 젠슨황이 누구죠? 엔비디아 씨이오입니다. 젠슨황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삼 분기 블랙웰 매출만 십삼조 원, 십삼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 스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웰에 대한 수요는 챗 지피티 개발사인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객사로 잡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삼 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십삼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웰 십삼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십삼조, 십삼조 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일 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에이엠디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십이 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웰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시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나 모건 스탠리 측에서 올 사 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사십오만 개를 어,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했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오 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에이아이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 에이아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블랙웰에 대해서 응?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웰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짜리에 대해서 사십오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사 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어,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웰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젠백스 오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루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디엑스브이엑스 같은 경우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에스지와 우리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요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웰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사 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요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식 관련해서 저평가주고 이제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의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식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검색기 관련해서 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어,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어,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거, 어, 보시면 음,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요러한 거 있죠? 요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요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교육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삼일삼 오이사팔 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 어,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